안녕하세요. 저는 굿네이버스에서 아동학대 사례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십칠 학번 이길수입니다. 음, 저희 굿네이버스에 대한 설명은 홈페이지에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 우선 이천이십삼 년도 학술제 준비하시느라 다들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학술제 행사가 일부 학생들만 즐기고 일부 학생들만 배우는 행사가 아니라 사회복지학과 모두가 하나가 되어 즐기고 배우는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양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한 십구 학번 전현미라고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저희 과에서 학술제를 개최한다고 들었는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모두들 즐겁고 재밌게 놀다 가시고 유익한 정보들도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저는 건양대학교 법인으로 소속되어 있는 계룡시 노인복지관에서 특화서비스 사업을 담당하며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룡시 노인복지관은 노년의 즐거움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지역사회에 계신 어르신들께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맡고 있는 특화서비스 사업은 우울감이 있으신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상담, 뭐 자주 모임, 나들이, 우울증 진단 및 투약 관리 등을 진행하면서 어르신들의 우울감을 조금이나마 경감시킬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저는 어르신들과 함께 하면서 굉장히 즐겁고 재밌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지금 취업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모두 원하는 곳에 이제 취업에 성공하셔가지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학술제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병원 사회사업팀에서 제삼십사 기 의료사회복지 수련과정을 거치고 있는 십칠 학번 정민재라고 합니다. 저는 병원 내에서 의료취약계층 환자분들이 치료를 잘 받으실 수 있도록 경제적 자원을 연계하거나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의 심리, 정서, 사회적인 부분과 같은 전인적 과정에 있어서 개입을 하게 되는 병원 내의 사회복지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 건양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학술제가 개최된다고 전달받았습니다. 어, 재작년에는 제가 기획하고 직접 참여했을 정도로 되게, 어, 가까운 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축하 영상을 보내고 있다고 하니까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사회복지학과의 날이니만큼 교수님들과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께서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 혹시나 의료사회복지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사회복지학과 학술제 개최를 진심
후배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학번 졸업생 김근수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천팔 년도부터 건양대학교 병원에서 의료사회복지사로 근로하고 있습니다. 의료사회복지사에 대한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어, 작년 이맘때쯤에도 학술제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었는데 올해도 이렇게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음, 제사 회 사회복지학과 학술제 어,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학술제를 통해서 사회복지에 대한 더 많은 깊은 이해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회복지학과 후배 여러분, 공사학번 강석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교수님들과 후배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어, 저는 어, 서천군 장애인종합복지관에서 십삼 년째 사회복지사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무하는 곳을 간단히 소개하면 서천 지역의 장애인, 비장애인 모두가 존엄성과 가치를 존중받고 사회 구성원으로 능동적으로 삶에 참여할 수 있도록 종합복지 서비스 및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입니다. 일평균 백오십 명 정도 복지관을 이용하고 계시고요. 치료재활 서비스를 기본으로 관내 문화여가 프로그램, 직업지원, 장애인식 개선, 장애아동 및 정신장애인 관련 바우처 사업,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 저는 복지관의 지역복지지원팀 팀장으로 주로 하는 일은 어려운 상황에 놓여있는 당사자를 돕는 사례관리 사업, 사법 절차적 지원을 수행하는 권익옹호 사업, 지역 네트워크를 통한 지역 조직 사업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일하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즐거웠던 일도 많았고 힘들었던 일도 많았습니다. 어, 사회복지는 타인을 전문적으로 돕는 일이기에 다른 직업보다 참다운 보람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배님들께서도 사회복지 현장에서 참다운 보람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현장에서 뵈면 반갑게 인사 나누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건양대학교 사회복지학과 학술제 한결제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